위장전입한 것도 불법이지 않습니까? 두릅밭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샀다고는 하지만 서류도 안 내고 이제 내겠다는데 보겠습니다만은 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 두릅밭 땅이 있고요. 텃밭 땅이 있는데 두릅밭 땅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내가 지금 667-17 두릅밭 사진은 다른 거고 668-18 텃밭 사진은 다른 건데 지금 거짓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조사하기 위해서 당연히 공무수행 과정에 자료를 제출 안 합니다. 증인도 전부 다 봉쇄합니다. 당연히 조사하러 가야죠. 대문도 없습니다. 담장도 없습니다. 거기가 조사하는 것이 당연한 공무의 집행인데 그걸 가지고 이런 짓을 했다고요? 명백한 불법이라고요? 아니 후보 위원장께서 이렇게 방치하실 겁니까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청문회입니까 이게요? 위원장께서 정식 사과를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약하다고요. 저도 신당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하겠습니다.
예, 의사진행으로 하십시오.
예, 김영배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공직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 정책을 검증하는 청문회를 준비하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무원들이 하는 일 모두는 적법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은 각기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로 나누어집니다. 공무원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다 공무가 아니지 않습니까?